로마서 12장 2절은 뭐랍니까? 너희는 이 시대를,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. 너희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라. 우리는 이 세상과 이 세상과 벗어나면 안 된다니까. 이 세상과 이 세상을 본받지 말래. 이 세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또한 마태복음 16장 26절에 뭐랍니까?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 자기 생명, 영혼을 잃으면 무엇이 이득이리요? 한 부자가 이랬지요. 내가 내 영혼이 어떻게 하면 더 잘 살까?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할까 하고서니 막 더 창고를 늘리고 더 거기다 가득 쌀라고 했어요. 막 부귀영화를. 그런데 그 질문을 하죠. 만약에 오늘 밤에 그 영혼을 가져가면 그 재산이 누구께 되겠느냐? 사람은 한없이 이 세상 속에서 마치 이 세상은 물질이 마치 모든 것을 이루은 것처럼 다 더 보일 정도로 물질이 지금 이 세상을 자본주의 속에서는 흔들어요. 근데 실상은 죽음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, 이게. 오히려 그게 짐만 될 수가 있는 건데 사람들은 거기에 그렇게 집착을 하는 거야. 그 황수관 박사가 저 어디야 세브란스 병원 그 신방하고 이렇게 병문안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. 박사님, 강남의 빌딩도 아무 소용없어요. 한 것도 먹지를 못하니까 아무 소용없어요. 아무 지금 저기는 우리는 어떻게 본다면 너무 이 동물들은 이 호랑이나 사자가 이 사냥을 하면 자기만 먹고 딱 먹고 남겨놓고 딴 밑에 동물들이 먹게끔 해요. 근데 인간은 막 갖다가 쌓아놓고 더 쌓아놓고 아니면 또 자식이 먹게 쌓아놓고 <laughs> 막 이걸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. 근데 이게 아무리 인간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이 돌보지 않으면 헛되고 헛되고 악한 짓인데, 이것이 주님 안에 계속 이 세상에서 옛날에는 우리나라가 이런 게 있었어요. 양반이라고 하고 진짜 이렇게 지식인들이 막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막 이렇게 봉사하고 또 아주 예를 들어 의사들이 월급을 안 받고도 가서 막 사람들을 돌보고 이렇게 한 사람은 그냥 훌륭하게 생각을 하는 시대가 있었어. 근데 지금은 전부 다가 돈에 막 끌려다니는 시대야. 근데 이것이 얼마나